파이팅! 천천히 이걸 다 먹어가면서 하자. 푸셔, 푸셔. 한쪽만 가야 돼서. <laughs> 야, 너 아빠 죽었잖아.
<laughs> 와.
아, 진짜 이 아가씨 진짜 게임 진짜 못하네. 아가씨. 응? 야, 아, 거기 점프 때문에 일로 가야지. 아니, 아가씨.
어.
아, 이걸 이렇게 밟으면, 저 밟으니까, 이렇게 갈 수 있잖아. 그러니까, 손이랑, 이 구슬 먹는 거잖아. 구슬, 구슬 소원아, 그지? 맞아, 아니야. 이제 이거 먹고 아빠님 밑으로 가고, 잠깐만, 빨리. 아빠 죽었어. 아, 어떻게 되지? 어떻게 가는 거야? 너무, 화면이 너무 빨리 가. 그치? 저것도
아, 죽었어.
아, 진짜 이 아가씨 게임 진짜 못하네. 두 배, 두 배. 아빠 밑으로 내려간다, 이거. 죽었어? 아, 이 아가씨 진짜 게임 못하네.
때려. 때려.
아, 이거 먹었네. 아, 겁나 잘하지, 진짜.
아니,
그건 아빠가 너 지금 살린 거야. 아빠가 아무튼 이쪽으로 올라가 붙일 수 있잖아, 이렇게 아까 꿀 받았으니까. 또 죽었어?
구슬 먹었어. 잘했잖아.
야, 우리 목숨 없잖아, 또.
괜찮아.
아가씨, 아가씨.
괜찮아요.
게임을 자꾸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어쩔 수 없죠.
너 이 똥을 밟아야 된다고.
또 아니라고.
뭐야, 그럼 이거.
아, 물체 같은 거야.
이 똥이잖아.
어.
너 오른쪽, 나 왼쪽. 아, 오른쪽으로 들어가라고. 빨리 들어가라고요. 동그라미 눌러서. 그렇지.
어떡해요?
죽었어요.
<laughs>
잘 가요. 저거 뭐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어, 아, 이걸 너랑 나 같이 양쪽으로 이렇게 가서 먹어야 되는데 다 못 먹잖아. 이렇게 하니까. 그지? 이거 다 사라졌어. 어떻게 해야 돼?
뛰어내려.
Keep both 그거 뭐야? 뛰어내리는 거야? 아,
아빠 빨리 와.
한 판 깬 건가? 아가씨. 아가씨 그냥 저 때문에 그냥 거저 게임 그냥 깨시는 것 같은데요? 오, 왕이다. 어, 어떻게 이거? 죽었어. 뭐 너무 세잖아. 이거 보스의 패턴을 알아야 돼, 정말. 어떻게 하는지. 점프 뛸 때 도망가고, 튀고. 어? 뭐야? 저기 저 검은색.
아, 왕이 올라가서 애들을 막, 애들, 다 갈라?
어, 저기 쿵쿵 떨어진다. 어?
<laughs>
점프 뛸 때, 아이고. 방금 목숨이 늘어났는데, 어떻게 돼, 어떻게 때려야 돼, 이거? 알았다. 점프 뛸 때 여기 파편 나오잖아, 이거. 이거 뛰면은 안 맞아. 이렇게, 아이고. 어, 조심해, 이제. 또 쪼물락이 떨어진다. 이제 잡아, 이 손아. 쪼물락이.
난 걔한테 맞았는데?
그니까 얘네 떨어질 때 그림자가 떨어지잖아, 그림자. 아, 이제 그림자 보이지? 크게 그림자. 이제 먹으면 목숨 살아난다. 어딨어? 아이고, 아빠 깔렸어. 그러니까 얘네가 뛰면 여기 동그란색 그 물, 뭐라 그러냐, 이거. 아빠 깼어.
깼다고?
아가씨. 옆에 그냥 거의 묻어가시네요? 예? 이렇게 묻어가실 거예요?
하나 없어. 아이, 망하지.
아니, 아가씨. 아, 뭐라 대답 좀 해봐요. 예? 아, 자꾸 이렇게 묻어가실 거냐고요. 제가 당신을 계속 살려드리잖아요. 한 번 살려드릴 때마다 100원씩. 어때? 빨리. 왜? 아, 나오라고요, 아가씨!
이 아가씨, 큰일 날 사람이네. 우리 구슬 하나 못 먹었어. 한 번 더 해볼까, 이거?
네, 아니.
왜?
여기.
구슬 하나 더 먹어야 되잖아, 이거.
아빠, 아빠. 어디로 갈 거야? 아빠, 아빠, 거기로 가지 말자.
왜?
여기도 있잖아.
여기 먼저 가?
여기 아저씨 또 있어.
뭐야? 지금 뭐 생겼어? 저 주전자 뭘까?
어, 나 알아.
아, 일로 먼저 가자면서요, 아가씨.
아, 주전자가게.
주전자 뭔데?
뭔가 옷 같은 거 가야.
옷가게라고? 아니야, 그럼 나중에 가. 아씨? 아씨? 아씨, 아, 아파라.
<laughs> 나 머리 튀기고 있는. 아씨.
이번에도 아빠 살려드려요?
네. 어려운 것 같은데.
뭘까요? 한번 살짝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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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는 거지.
맞아요.
가봅시다. 가져봅시다. 어? 좀 올라올 수 있을까? 여기 시간 쫓기 뭐야? 그게 쫓기는 게 아니라서 다행이다, 그지?
응.
기다려봐. 너 일로 와봐. 나 아빠 잡아줄게. 잡아도 들 수 있지 않아, 내가?
맞죠? 네모 아니었어?
아이고.
<laughs> 동그라미였나?
<laughs>
아, 이건가 했었어.
아니네. 안 잡히는데?
아니야, 이건가?
당신이 아빠 잡아봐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니, 뛰지 말고요.
아, 내가 널 밟고 올라갈 수 있지 않았나? 가까이 와봐.
어, 맞네. <laughs> 아, 아니.
<laughs> 가자. 아, 모르겠다.
아, 잠깐만. 나 봐봐.
모르겠다.
아, 여기로 타자.
어?
어?
뭐야?
어.
<laughs> 몰라.
<laughs>
가자. 어떡하라고, 근데.
아, 기다려봐.
이거 아니잖아. 못 가잖아, 지금. 떨어지면 죽겠지? 근데 목숨이 무한대야, 지금.
아빠, 그럼 여기서 이렇게 갈 수 있지 않을까?
못 간다니까? 봐. 하면 그냥 그대로 빠져. 동시 떠보자. 하나, 둘, 셋.
<laughs>
뭐, 너 일로 죽는 거야?
아빠, 뭐해?
아, 근데 목숨이 무한대야. 죽어도 돼.
아니, 알긴 아는데.
뭐야? 저기야. 이 뒤로 뭐 있나?
없어, 없어, 없어.
그거하고 다 닫혀있는 거고. 여기 뭐 있나? 없네.
아빠, 아빠.
뭐 있구나.
어?
아이고.
아니! <laughs> 한번 나 밟고 가봐.
잠깐만, 어떻게 되는 거지?
아, 나 밟고 가봐.
안 밟아진다니까.
아니.
야, 됐다.
어떻게 했어?
아, 여기 밑에 R2네. 아, 오랜만에 기억이 안 나네. 때려봐. 아, 공원 때리고 또 안 되잖아. 그러면 다른 거 해봐야지, 이제. 아니, 아가씨 내려와.
<laughs>
내려와. 아가씨 내려오라고. 아니, 좀 내려오시라고. 그만 때리고. 걔 잡아봐.
예?
잡아, 진아.
어떻게 잡아?
R2.
이거? 이거?
R2, R, 오른쪽. 밑에 던져봐.
잡으신데?
아빠가, 내려와, 내려와, 그냥 내려와봐.
어떻게 던져?
됐어. 내려둬봐. 얘를 여기 던져볼까?
어, 던져봐.
그러네. 뭐가 되네, 이제. 아, 진짜 전송은 진짜 너는 아빠 없으면 아무 게임 못 하는구나.
저 잡았잖아. 저거 다, 잡아야 되나 봐.
여기 뭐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아이고. 빼는 거다. 오케이.
아우.
너가 R2 눌러서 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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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R2 눌러서.
잠깐만. 잠깐만.
아가씨. 오케이. 이걸 어떻게 될까, 이거를. 얘 다시 잡아서. 아이고.
아우씨.
<laughs> 다시 잡아, 잡아, 빼. 아이씨.
<laughs>
아, 진짜.
아.
됐다.
아, 나 먼저 가볼게. 그 다음에 나한테 던져.
봐봐.
어. 아, 아. 우와.
다시, 끄집어내. 오케이. 이제 요거 쉬워졌어, 이제.
먼저 던져.
가자.
가자.
<clears throat> 떨어질 뻔했어. 어.
가자. 뭐한, 어떻게 가? 아빠가 던져, 빨리.
그냥 던진다.
응.
아니, 아, 점프도 못하면 어떡합니까, 아가씨.
아니, 어떻게 위로 점프를 해?
그 위에 뭐 있어요, 아가씨. 내가 당신 던질 테니까.
제가 당신 던질게요.
그렇지. 그렇지. 잘하네. 방금 또 던질 테니까.
<laughs>
R2! R2!
아, 이거잖아.
그래. 아, 좀 전에 잘해놓고서 왜 한 번 해놓고서.
눌렀어.
그렇지. 야, 아가씨. 아가씨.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하네. 내가 저쪽으로 또 던져야겠다. 일로 와봐. 저기도 뭐 있잖아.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
아, 저거 말고 지금. 저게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내려놔, 내려놔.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 이게 여기, 저기 위로 던져야 돼. 우와, 네!
<laughs>
여기 살 수 있잖아, 여기. 여기 목숨 무한대야. 일로 와.
아, 저 여기 못 가요.
빨리 오세요.
저 못 가요.
잔소리 말고 빨리 오세요.
아!
우와!
어!
빨리 먹고 내려오세요.
아!
먹고 내려서 나, 아, 빨리 내려와.
나 먼저 갈게요.
아, 빨리. 아, 빨리. 혼자 못 가, 봐봐.
알았어요. 어? 가요. 빨리 와요. 갑시다. 오늘 얘를, 아, 내가 들 거야. <laughs>
아, 진짜. 잘 던져. 답답하다, 진짜. 어, 안 되네? 또 어떻게 던지지?
아, 저기서, 아빠 아니, 그게 아니라 저쪽에서 던져야지.
아, 아니다. 이게 아니고. 아, 진짜.
<laughs>
아, 진짜 답답하네. 아, 진짜 답답하네. 아, 진짜 답답하네, 진짜. 가만히 있어. 내가 그냥 던져줄게. 아, 여기. 아, 왜 못 가는 거야? 일로 와, 그냥. 여기서 내가 널 던져야 될 것 같아. 한번, 그치. 이걸 생각한 거지, 나는.
빨리 와.
내가 잡을 거라고! 아!
아이고.
<laughs>
저거 화살 맞으면 죽겠다, 저거. 조심해.
어, 아빠!
응?
내가 이거를 저쪽으로 던졌더니.
얘를, 어? 나 화살 맞아서 나 살려줘, 빨리 밑에 내려와. 내려와서 빨리 살려줘, 먼저. 아, 나 살려달라고, 아가씨.
알았어.
아, 저 밑에 좀만 내려오면 살잖아, 아빠. 빨리. 여기, 여기. 아, 어디 가냐고요? 그렇지. 저기 던지는 거가, 얘는 이제? 저 아가리에다가? 아, 저 주둥이에다가?
어디?
여기. 아닌가? 저기 안 올라가서 아까
여기? 거기 내가 이미
해봤어?
했거든. 그래서 이렇게 동그란 붓을,
아, 여기 있네. 아, 여기 뒤에 있네. 여기 있네. 일로 와. 이거 던져줘.
아, 저기 던졌어. 내가 그래서 동그란, 아니야, 알아.
아, 여기 던지라. 여기 던지라고.
아니, 그래서 내가 동그란 곳에 던져서.
잠깐만. 기다려봐.
아니,
이거 길이 있는 거 같아. 없네. 가자, 던져. 던져, 빨리. 다시 해. 다시 해봐. 이것도 못 던지면 어떡해.
여기서 그냥 넣으면 되는 거야?
점프 뛰, 점프 안 뛰고 앞으로 가서. 저쪽 방향 보고. 어, 그렇지. 너 이제.
<laughs>
답답합니다, 아가씨, 진짜.
답답합니다, 가시.
오! 깜짝이야. 오! 떨어지면 죽잖아, 이거. 이것도 분명히,
아빠, 여기 타고 가봐.
여기 해야지.
응.
너가 해볼래?
응?
너도 해봐, 그래서. 여기 쉬운 거네. 아이!
<laughs>
점프. 점프. 오케이. 가자. 저 위에도 뭐 있어. 내가 널 던져야 될 것 같은데?
맞아.
얘를 잡고 내려가. 그러면 얘가 올라갈 것 같아. 잡고 내려가. 그냥 떨어져. 올라갈 것 같아. 그렇지. 그리고 아빠가 가면 여기 들어갔다 올게. 아이고. 아니요!
<gasps>
아니, 앞으로 어떻게 가게. 아니, 아가씨. 그거 내려가.
응?
내려가라고. 아니, 이 아가씨 진짜 게임 진짜 못하네.
아, 이렇게 다 해주네. 멈춰, 거기서.
아니, 아빠 멈추라며!
아가씨! 아, 저것도 떨어지는 거야?
어.
아, 그래? 아빠 실수네. 아이고.
와, 공대차를 많아주셨네요.
이게 아닌 거야.
아빠, 그럼 내가 누를게.
내려놔, 그럼.
내가 할게.
예. 망했어. 기다려봐. 올라가봐, 일단. 생겼어. 빨리 저거 쳐야 돼, 저거.
어. <laughs>
치고 가만히 있어, 그냥. 근데 옆에 가서 쳐야 돼, 성훈아. 쳐!
쳐, 쳐, 쳐! 쳐!
아유!
쳐!
성훈아, 너가 들어야 될 것 같아. 아니, 내려오라고. 아빠 살려야 될 거 아니야. 야, 이렇게 협동이 안 맞아서 되게.
<laughs>
아가씨. 방향을 좀 보고 좀 굴르세요. 에? 답답하네. 아, 저쪽 방향을 보고 굴러야지. 무조건 굴르지 말고. 아니요.
아니.
저 방향을 보고 굴르시라고. 틀렸잖아, 방향이 지금. 이 방향을 보고 굴러야지.
<laughs>
아빠 살려야 돼, 일단.
잠깐만요.
아빠 살리라고, 먼저. 왜 들고 왔어?
아빠. 그럼,
점프가 안 되잖아. 던져, 그럼 빨리.
가자.
아빠가 올라갈 테니까.
그냥 던지고.
던지는 게 아니야, 성훈아. 아빠가 설명을 할게. 지금, 봐봐, 일단 잡아. 잡아, 빨리. 그리고 이제 내려갔다 올라올 거잖아, 저게. 그럼 아빠가 요걸 이렇게 탁 치면 이게 나오지.
응.
저 버튼을 치면 이게 나오는 거야. 그럼 이제 칠 때 절로 옮기는 거야. 봐봐. 이제 가봐. 저 나무까지 건너가, 빨리.
아빠, 그럼. 아빠, 그럼 계속 쉬고 있어, 뭐.
그러니까 이게 사라지고 너하고 사고 순서대로 맞아야 돼. 안 그러면 못 건너가. 알 수 있겠어?
아니.
빨리 건너. 빨리 지금 건너. 건너, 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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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지? 던지고. 으아! 야, 긍정적이야. 야, 우리 긍정적으로 살자, 우리. 느낌 알았지? 느낌.
아빠가 얘를 들고 가면 안 돼?
아니야. 너가 저거 제대로 못 치잖아, 지금. 느낌 알았지, 성훈아?
아니,
너는 그냥 건너기만 해.
아빠, 마지막에 어떻게 나가?
내려와, 일단 내려와. 마지막에는 얘를 던지고선 네가 그거 점프를 떼야지. 오케이? 이제 시작!
<laughs> 야, 야! 아이, 그래도 좀 어느 정도 보고 가야 돼.
<laughs>
형아, 현타가 뭔지 알아, 현타?
몰라.
아, 현타 온다.
<laughs>
자꾸 내려가라고, 빨리. 아, 이게 아빠, 아니, 내려가라고, 그냥.
어? <laughs>
아니, 좀 욱할 것 같아서, 나. 아, 아빠가 너한테 화낼 수도 있을 것 같아, 이제.
야.
잘 봐, 이제 나오는 거 보고 가. 가. 기다려, 기다려. 가! 던지고, 던지고, 점프! 됐어, 그냥. 그냥 그 상태에서 그냥 끝나. 야, 아빠가 다음 거 살려주면 되니까.
<laughs>
오케이. 얘 집어서 좀 던져, 빨리, 네가 이제. 이 정도는 할 수 있겠지. 그지? 그렇지. 아, 그 정도는 해서 다행이다.
야, 힘들었다.
어, 끝났나 보다.
힘들었다.
어? 남았다, 이제.
야, 야, 야,
날 때리지 말고 이 몬스터를 때리라고요.
몬스터! 어, 화살 또 있어! 아빠, 나 던져. 안 던져도 할 수 있구나. 어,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기다려봐. 이거 잡고,
아, 그렇지.
또.
아, <laughs> 그러면 좀 제대로 됐던가. 끝이네? 뭐, 끝이야? 가자.
뭐 화살도 있다고.
저기 오시라고요. 아빠 던져줄게. 던져줄 테니까 쟤를 잡아. 때려. 아, 일로 들어갈 수 있구나.
기다려.
가자, 밑으로. 어, 왜 가? 이쪽으로 와. 이거 화살표.
어? 여기로 가는 거네?
아빠가 방금 올라갔잖아, 글로.
나 던져봐.
아빠가 던지면 저기 상자가 내려오겠지. 그치. 기다려, 기다려. 저기 위에 또 뭐 있네. 여기, 요거 밟아, 어디가.
아니.
그렇지. 내려와, 이제. 여기 구슬 다 먹었어, 성훈아, 그래도. 잠깐만, 이제 건너가자, 하자. 이거 빨간색 없는 데로 빨리 와, 성훈아. 어, 어떻게 해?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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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오지마. 다시 가자. 맞아. 소은이가 두 번째 줄 아빠처럼 여기 위에 줄, 윗줄.
이렇게.
하나, 둘. 아이고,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근데 아빠는 살았어, 안 죽고. 타이밍을 알지.
아빠, 내가 이렇게 하고 있을게.
게임은 아빠처럼 하라고, 이렇게. <gasps> 야, 오. 피하는 거 봤어, 아빠? 빨리 와, 손아.
아니, 아빠 기다려봐. 난 떨어질게.
떨어지면 안 되지.
<laughs> 무섭게 나왔어. 어우, 던져. 이제 끝!
끝이다. 진짜 끝이다.
완료!
아빠가 다 깬 것 같아, 손아. 그지? 진짜 아빠가 다 깬 것 같다고. 누가 1등 할까? 누가 이길까? 아빠가 이길 거야.
아빠! 내가야!
야, 이거 옆에서 뭐 하는 거야?
왜 어때?
여기 구슬 그래 두 개 다 모았어, 그지? 파이팅. 파이팅!
<laughs> 힘들다.